다들 일본인들의 영어 발음에 대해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있을 거야. 일본의 한 기자가 트럼프에게 영어로 질문을 하는 영상도 큰 이슈였고, 교복을 입은 일본인 여성이 화자, 맞아, 브라자 하던 영상 또한 이슈였어. 우리와는 다르게 왜 일본인들은 영어 발음을 힘들어할까?
오늘의 일영상, 일본인들은 왜 영어 발음을 힘들어할까?
일본에는 제플리시라는 일본식 영어가 존재하는데 Japanese 플러스 English를 합쳐놓은 단어로 일본인들이 만들어낸 영어라는 뜻을 가진 합성어인데 한국에서는 저글리시라고 많이 알려져 있던 뜻이기도 하지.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일본식 영어 발음이 있는데 일본에서는 맥도날드를 마크도나르도, 스타벅스를 스타바쿠스라고 발음을 하기도 하지. 영어뿐만이 아니라 한국어 발음도 힘들어하는데 예를 들면 삼겹살을 삼겹사루라고 발음한다던가 사랑해요를 사랑해요라고 발음한다던가 하는 것들인데 우리와 혀가 다른 것도 아닌데 일본인들은 왜 이렇게 발음이 안 좋은 걸까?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첫 번째 이유는 한글은 이천칠백 개의 발음이 가능하지만 일어는 백여 개밖에 발음이 되지 않아. 거기다 한글에는 개음절 구조와 폐음절 구조가 같이 존재하는데 일어 같은 경우는 폐음절의 구조가 존재하지 않지. 여기서 개음절은 모음으로 끝나는 가나다라 같은 것들이고 폐음절은 끝에 받침으로 끝나는 집, 헤드셋 같은 것들이지. 그래서 폐음절의 구조가 존재하지 않는 일어는 모든 문장이 모음으로 끝나야 돼. 이렇다 보니 폐음절이 들어가는 영어와 한글을 발음하기 힘들어하는 거지. 두 번째 이유로는 일본 내에서만 통용되는 일본식 영어의 존재야. 쉽게 설명하자면 한국에도 콩글리시가 존재하듯이 일본에도 어휘를 편의에 맞춰 새롭게 만들어낸 일본식 영어들이 있다는 이유지. 예를 들면 이미지 체인지를 이메첸이라고 표현한다던가 드레스 셔츠를 와이셔츠로 표현하는 것들이지. 마지막으로 일본은 회화 영어보다 번역을 위한 영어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이것들이 더해져서 영어 발음을 힘들어하는 거야. 비교적 우리가 일본인들보다 영어 발음이 더 자연스러울 뿐 우리도 원어민들이 듣기엔 좋은 영어 발음은 아니니 너무 일본인들의 발음에 대해서 비웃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